아, 그리고 제가 청담동에서 메이크업 받을 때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께서도 이 제품 쓰고 계시더라고요. 수정화장 필요 없는 완벽한 베이스 메이크업 루틴. 진짜 어떻게 바르느냐에 따라서 더럽게 무너지게 하는 지름길이에요. 요거는 저는 진짜 비추하고 싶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너무 덥고 습한데요. 우리 여름에는 개기름도 너무 많이 나와서 베이스 메이크업이 금방 무너지기 쉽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에도 무너짐 걱정 없이 예쁜 베이스 유지하는 꿀팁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저는 평소에 밖에서 수정 화장하는 거 좀 귀찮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저는 베이스 좀 짱짱하게 하고 나가서 굳이 수정 볼 일 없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유즈들도 수정 화장 필요 없는 완벽한 베이스 메이크업 루틴 오늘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우선 가장 첫 번째로 베이스 메이크업은 스킨케어가 정말 중요한데요. 아무리 뒤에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잘해줘도 기초 케어에서 신경을 안 써주면 정말 금방 무너질 거예요. 나는 평소에 베이스 유지력이 너무 좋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기초 케어 루틴을 좀 꼼꼼히 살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우선 가장 먼저 저는 메이크업 하기 전에 패드 사용해서 가볍게 피부결 정돈부터 해주는데 불필요한 각질이나 피지 정리를 1차적으로 깔끔하게 해주고 그다음에 저는 앰플을 사용해주는데 특히 앰플부터는 이제 제품 선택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여름철에는 기초 케어도 너무 여러 개 많이 바르면 베이스가 밀리거나 밀착되기가 좀 힘들고 또 그렇다고 너무 가볍게 사용해주면 피부에 수분이 부족해서 오히려 피부에서 유분을 더 더 많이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는 특히 유수분 밸런스를 좀 간단하게 잘 맞춰주는 게 중요한데 저는 우선 속건조를 진짜 잘 잡아줘요. 날씨가 아무리 덥고 습해도 피부 속이 건조한 속건조가 있으면 피부 속에서 내 피부가 지금 건조하다 이렇게 판단을 내려가지고 유분을 막 더 많이 뿜어내거든요. 근데 그렇게 유분을 많이 뿜어내게 되면은 베이스랑 유분이랑 서로 엉겨서 베이스가 녹아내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첫 번째, 무조건 속건조를 잘 잡아주는 제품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저분자 히알루론산 제품이 속수분을 좀 잘 채워주고 속건조를 좀 잘 잡아줘서 좋아하고, 그리고 두 번째, 특히 여름에 특히 진짜 중요한 건데 빠르게 흡수되면서 잔여감 없이 좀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이 좋습니다. 저는 원래도 좀 끈적이거나 잔여감이 있는 제품을 좀 선호하지는 않는데 여름철에는 특히 더 마무리감이 좀 산뜻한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특히 많은 분들이 스킨케어 흡수를 좀 완벽하게 시켜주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꼭 기초 케어 할 때는 패드부터 앰플 크림 단계까지 한 단계 한 단계 흡수가 진짜 완벽하게 된 상태에서 다음 단계 스킨케어를 발라주는 게 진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제대로 흡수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발라주면은 그게 조금이라도 두꺼우면 바로 베이스 밀리는 거고, 그게 당장은 밀리지 않더라도 기초가 이제 차곡차곡 흡수돼서 레이어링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라 붙어있는 상태여가지고 금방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꼭 단계별로 흡수를 진짜 꼼꼼하게 잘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아예 흡수가 좀 빠른 제품, 깔끔하고 좀 빠르게 흡수가 잘 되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제가 쓰는 거는 더마토리 히알샷 베리어 B5 앰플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조건들을 모두 충족하고 있는 제품이어서 제가 작년 봄 여름 때부터 진짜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진짜 몇 통을 비웠을지도 모를 정도로 제가 너무너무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진짜 아까 올영세일 찐 추천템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가지고 아마 우리 유주들은 좀 익숙하실 제품인데 지금도 보이시죠? 진짜 한 요만큼 남았거든요. 요건 이제 제가 원래 쓰고 있던 제품인데 요게 진짜 제가 딱 좋아하는 앰플 기준에 딱 너무 명확하게 들어맞는 제품이고 진짜 단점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서 제 기초 고정템으로 지금 1년 넘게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데 진짜 딱 발라주면 산뜻한 수분감이 진짜 가득 느껴지는데 흡수도 정말 빠르고 진짜 속부터 수분을 채워줘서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이거 발라주고 스킨케어 해주면 진짜 그 겉만 번지르르한 그런 광이 아니라 진짜 속에서 나오는 진짜 은은한 속광이 나오는 느낌이라서 피부 표현도 너무 예쁘게 되고 이렇게 유수분 밸런스 잡아주고 베이스 메이크업 해주면 베이스 유지력도 훨씬 높아져가지고 너무 좋아요. 피부 표현도 너무 예쁘게 돼서 진짜 너무 좋아하는 제품인데 이 히알살 앰플은 속수분뿐만 아니라 피부 겉과 속에 보습까지 잘 잡아줘서 피부 수분 장벽 효과도 너무 좋거든요. 여름에 좀 스킨케어 산뜻하게 마무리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앰플만 여러 겹 레이어링해서 발라주셔도 좋고 제가 또 피부가 예민한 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순하고 피부 진정에도 좋은 제품을 좋아하는데 얘가 진짜 딱 뭔가 내 피부를 위해서 그리고 화잘먹을 위해서도 너무 딱 좋은 너무너무 잘 맞는 앰플이라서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제가 청담동에서 메이크업 받을 때 메이크업 아티스트 선생님께서도 이 제품 쓰고 계시더라고요. 저한테도 이제 스킨케어 이 제품 발라주셨는데 너무 반가워서 제가 저도 이거 쓴다고 막 하니까 이거 너무 좋죠? 이렇게 하시는데 뭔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을 메이크업 샵에서도 쓰고 좋다고 하시니까 내가 만든 것도 아닌데 너무너무 뿌듯하고 제가 좀 제품을 잘 알아봤다? 약간 이런 뿌듯한 마음이 생기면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작년부터 꾸준히 너무너무 잘 쓰고 있던 제품이라 우리 유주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 7월 한 달 동안 이 50ml 리필 기획 세트가 최대 34% 특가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하는데 이게 한 개당 12,000원도 안 하는 가격이래요. 올리브영 오프라인 매장에서 10,000원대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우리 유주들도 이번 기회에 쟁여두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사실 저는 이 제품 여름에는 진짜 당연하고 사실 가을, 겨울에도 피부 장벽이나 진정에도 너무 좋아서 진짜 꾸준히 잘 쓰는 제품이거든요. 저도 왕창 쟁여놔야 되는데 베이스 메이크업 기초부터 좀 짱짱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는 이 앰플로 건조한 부분에는 한 번 더 발라서 한두 번 레이어링 해주고 크림은 건조한 부분에만, 요즘같이 너무너무 덥고 습한 날씨에는 저는 좀 U존이 건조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건조한 U존 부분 위주로 소량씩 얇게 발라서 기초 케어 마무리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는 쿠션을 평소에 자주 발라주는데요. 쿠션 여러분 나랑 잘 맞는 쿠션을 찾는 것도 진짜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게 쿠션을 잘 바르는 게 진짜 가장 가장 중요해요. 진짜 어떻게 바르느냐에 따라서 진짜 크게 달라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오늘 제가 베이스 유지력 높게 쿠션 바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소량씩 여러 번 레이어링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이때 양 조절을 진짜 적당히 해주는 게 너무 중요한데 너무 양을 적게 여러 번 계속 두드린다고 절대 좋은 게 아니고 적당한 양을 발라주면서 얇게 레이어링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너무 적은 양을 계속 두드리기만 하다 보면 그게 오버터치가 돼가지고 오히려 뜨거나 피부 표현이 안 예쁘게 발릴 수 있어가지고 적당량은 얼굴에 확실히 묻혀주고 발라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터치해줄 때는 이 광대 부분부터 V 형태로 먼저 이렇게 살짝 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터치를 해주는 이유는 양이 좀 많이 올라가도 괜찮은 부분이 이 피부가 좀 두꺼운 이 V 모양이어가지고 여기에 먼저 터치를 해주는 건데요. 이렇게 터치를 해주고 안쪽으로 살짝 들어오면서 천천히 발라주면 되는데 이때 그냥 막 두드리는 거 아니고 피부에 좀 밀착을 시켜준다는 느낌으로 피부에 붙여서 두드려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모공 커버는 모공 요즘 막 밀어서 발라라 이렇게 많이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요거는 저는 진짜 비추하고 싶거든요. 왜냐면 물론 밀어서 발라주는 게 잘 맞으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지만 밀어서 바르게 되면 피부가 오히려 일어나거나 잘 안 맞거든요. 그래서 저같이 좀 나는 밀었을 때 피부가 좀 뜨거나 잘 안 맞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밀지 마시고 이 퍼프에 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더 올려가지고 이 부분으로 섬세하게 tapping을 꾹 눌러주듯이 발라주면서 모공에 쏙쏙 쿠션을 넣어주듯이 터치해주는 거예요. 그렇게 또 모공 커버해주면서 발라주면 모공 부각 없이 깔끔하게 바를 수 있는데 나는 이렇게 터치를 해도 모공 커버가 잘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손에 힘을 빼고 살살 밀어주시고 그 다음에 터치를 해주면 모공이 금방금방 메워질 거예요. 팔자주름 좀 그리고 외곽 부분은 최대한 적은 양을 발라주는데요. 진짜 적은 양만 터치해가지고 발라서 연결을 해준다는 느낌으로만 터치해주는 게 좋아요. 특히 이 팔자주름 잘 끼시는 분, 저는 평소에 이 팔자주름이 꼭꼭꼭 진짜 무조건 잘 끼는 사람이거든요. 쿠션을 발랐을 때 이 쿠션이 뭉쳐가지고 이 팔자주름에 끼는 이런 현상도 굉장히 많이 보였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웃으면 끼는 거기 때문에 적게 발라주고 얇게 밀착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V형, 그다음에 이마 쪽에 어느 정도 터치를 해주고 퍼프에 진짜 소량만 남아있을 때 가볍게 터치해서 연결시켜준다는 생각으로만 지나가주면 피부 호수는 어느 정도 맞춰주면서 팔자주름이나 이런 부각 심하지 않게 끼지 않게 발라줄 수 있어서 이 부분도 신경 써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쿠션 다 발랐으면 마지막으로 여름에 특히 베이스 마지막 단계에 파우더 바르실 텐데 저는 이 부분을 진짜 꼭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보송한 마무리감을 원하시는 분들이 파우더 많이 발라서 마무리해주시는데 더럽게 무너지게 하는 지름길이에요. 사실 여름에는 너무 날씨도 덥고 습하다 보니까 피지 분비량도 많아지게 되고 덥기도 하고 유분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얼굴에 진짜 기름이 많이 올라오게 되는데 파우더를 마무리 단계에 덕지덕지 올려주게 되면은 유분이랑 파우더랑 베이스랑 세 개가 엉겨붙게 되어버려가지고 무너지는 것도 훨씬 심하게 무너지고 무너졌을 때 수정 화장을 해주기도 굉장히 애매해져요. 깔끔하게 수정 화장하기가 어려워가지고 저는 파우더 처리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우선 제형! 제형은 엄청 곱고 가볍고 얇은 제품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이런 제품을 쓰더라도 많은 양을 발라주는 거 절대 절대 비추고 진짜 딱 필요한 부분, 메이크업 들어갈 부분이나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부분, 그리고 유분이 많이 올라왔을 때 안 예쁜 부분을 위주로 진짜 가볍게 살짝만 터치를 해주는 게 밖에 나가서 생활하다 보면 유분은 계속 나오잖아요. 그럴 때 유분만 주기적으로 살짝만 걷어주기만 하면은 진짜 처음 베이스 메이크업 해준 그대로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어서 살짝만 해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실제로 샵에서 아이돌분들 메이크업 할 때도 파우더 처리를 많이 하지 않거든요. 만약에 수정 화장 할 일이 생기더라도 이렇게 해줘야 수정 화장도 깔끔하게 잘 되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고 베이스 메이크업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오늘 수정 화장 필요 없는 제 베이스 메이크업 루틴, 제 스킨케어 루틴이나 베이스 바를 때 꿀팁들, 파우더 처리 잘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려봤는데 오늘 제가 알려드린 부분들 꼭 기억하시고 참고하셔서 여름철 베이스 메이크업 짱짱하고 완벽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